이천십구 학년도 일 학기 중간고사 구현고 통합과학 부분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년 구현고 문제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일 번 문제부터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일 번 다음 보기 중 주기율표에 대한 설명입니다. 주기율표. 멘델레예프의 주기율표는 몇몇 원소들의 성질이 주기성에 벗어나는 문제점이 있었죠. 음, 맞아요. 주기율표의 가로줄을 주기, 그리고 일 주기부터 십팔 아니고 칠 주기까지 있어요. 그래서 니은은 틀린 내용. 디귿, 현대 주기율표는 원소를 상대적 질량순 아니고 무슨 순으로? 원자 번호순으로 나열을 한 거죠. 그리고 성질이 비슷한 원소가 세로줄에 오도록 배열한 거다. 그래서 디귿 틀린 내용. 주기율표의 세로줄은 족이라고 합니다. 맞죠? 그래서 답은 기역 리을 되는 이 번이 답이 되겠네요. 자, 이 번 문제 볼게요. 주변의 수많은 물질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 현재까지 알려진 원소는 약 백십여 종이다. 백십팔 종까지 발견이 됐어요. 물질을 이루는 원소의 종류는 물질의 종류보다 많다. 원소의 종류보다 물질의 종류가 훨씬 더 많다라고 돼야 돼요. 화합물의 종류가 훨씬 더 많습니다. 사람의 몸은 수소, 탄소, 산소로만 이루어져 있는 거 아니죠. 단백질은 질소도 있고요. 등등등 핵산의 인이라든가 황 등 되게 많은, 상당히 많은 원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구 대기에 가장 많이 존재하는 원소는 질소가 가장 많고요. 그 다음 뭐 산소 되겠죠. 원소들을 체계적으로 분류하며 물질의 세계의 규칙성을 찾을 수 있다. 이렇게 규칙적으로 나열한 것이 뭐였다? 주기율표였죠. 그래서 답은 오 번 됩니다. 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칼리 금속이다 라고 나와 있어. 다른 금속에 비해 광택이 없는 금속이다. 알칼리 금속도 은백색의 광택을 가지죠. 은백색의 광택을 가집니다. 물과 반응하여 용액의 성질이 염기성으로 변하죠. 수소기체를 발생하고요. 페놀프탈레인 용액을 붉게 변화시킨다. 원자 번호가 커질수록 반응성이 커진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물이나 공기 중에 산소와 반응을 잘하기 때문에 석유나 파라핀에 넣어서 보관한다. 답 사 번 될 거고요. 에프씨엘, 비알아이는 알칼리 금속이 아니라 할로젠 원소 되겠죠. 할로젠 원소. 알칼리 금속은 리튬, 나트륨, 칼륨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삼 번의 답은 사 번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제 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주기율표의 일부분을 나타낸 것이다. 주기율표 나왔을 때 먼저 주어진 원소 기호부터 적고 시작하자라고 했습니다. 여기 헬륨 들어갈 거고요. A는 리튬, B는 플루오린, 그리고 D는 나트륨, E는 규소, 그리고 F가 아르곤, G가 칼슘 되겠네요. A와 D는 화학적 성질이 비슷하다. 같은 족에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같은 족에 있으면 화학적 성질이 비슷하다. 그래서 답은 일 번 될 거고요. E, F, E와 F는 같은 주기죠. 그래서 원자가 전자수가 같은 것이 아니라 전자 껍질 수가 같은 거입니다. B는 할로젠 원소 맞죠? 반응성이 강하다. 할로젠 원소나 일족에 있는 알칼리 금속은 반응성이 강하다. G는 칼슘이다, 그지? 칼륨과 화학적 성질이 비슷하다. 화학적 성질이 비슷하면 어떨, 어떻게 돼야 된다고? 같은 쪽에 있어야 됩니다. 근데 칼륨은 일족이죠. 그래서 화학적 성질은 다르다. C와 F, C와 F는 최외곽 전자수가 같다. 최외곽 전자수는 가장 바깥쪽에 있는 전자수. C는 헬륨이니까 최외곽 전자수 몇 개 있다고요? 최외곽 전자수 두 개 있고요. 아르곤은 여덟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옳지 않다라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답은 일 번 됩니다. 오 번 문제 볼까요? 원자의 바닥 상태의 전자 배치에서 전자 껍질 수가 가장 많은 것은 되게 쉽게 알 수 있다, 그지? 주기가 가장 큰 것 찾으면 돼요. 그래서 사주기 원소인 G, 칼슘이다 라는 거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육 번 문제 볼게요. 육 번 문제. 다음은 미지의 원소 A, B에 대한 자료이다 라고 나와 있어요. 자, 가와 나는 전자수나 중성자수 하나다 라고 나와 있어. 일단은 전자수는 누구 수랑 같아야 돼? 양성자수랑 같아야 돼요. 자, 그럼 양성자수가 여섯 개다 라고 하면은 만약에 첫 번째 A를 육이라고 두면은요. 그러면 여기는 칠이 될 거예요. 그죠? 같으면은 얘가 전자가 될 건데, 그러면은 얘가 전자수가 다섯 개니까 A가 육일 때 이 숫자는 오가 되겠네. 그러면 얘는 전자수 하면 맞아 떨어지겠죠. 그리고 중성자수 이렇게 될 거예요. 만약에 만약에 얘를 A를 육이라 안 두고 얘가 전자수라고 가정하고 여기를 육이라고 뒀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은 A 플러스 일이 육이니까 얘가 오가 되겠죠.
맞아요? 그러면은 A가 오니까 A 마이너스 일은 사가 될 거예요. 그러면은 양성자수랑 같은 숫자가 없기 때문에 얘는 만족하지 않는다라는 거 알면 돼요. 됐죠? 자, 그래서 만족하는 거 찾았고요. 자, 그래서 가는 중성자수 아니고 누구수? 전자수이다 라는 거 알 수 있었어요. 그리고 A는 양성자수가 다섯 개니까 오 번 원소죠. 그래서 베릴륨 아니고요. 붕소 되겠죠. 그리고 A는 육이다 라는 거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디귿만 옳은 내용 되니까 답은 이 번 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칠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번 문제. 다음 원소들의 바닥 상태 전자 배치에서 공통적으로 같은 값, 베릴륨, 마그네슘, 칼슘이다. 자, 이거 주기율표로 그려서 보면 되게 쉬울 건데 일단 같은 족 원소예요. 같은 족 원소예요. 이족이죠. 그죠? 이족이라는 같은 족 원소입니다. 그래서 전자수는 달라. 전자수, 베릴륨의 전자수는 네 개, 마그네슘의 전자수는 열두 개, 칼슘의 전자수는 스무 개 될 거고요. 전자껍질수 베릴륨 두 개, 마그네슘 세 개, 칼슘 네 개 이렇게 될 거예요. 최외곽 전자수, 가장 바깥쪽에 있는 전자수는 두 개로 동일할 겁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 될 거고요. 양성자수는 네 개, 열두 개, 스무 개 이렇게 될 거예요. 중성자수는, 중성자수는 원자 번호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얘도 일반적으로는 양성자수와 동일해. 네 개, 열두 개, 스무 개가 맞는 건데 이 베릴륨, 마그네슘, 칼슘은 조금씩 다를 수도 있는데 일단 이런 식으로 알면 됩니다. 그래서 같은 것은 최외곽 전자수, 같은 족일 때는 최외곽 전자수가 같다라는 거 알면 되겠습니다. 십, 아, 팔 번 문제. 십팔 족 기체다. 십팔 족 기체. 원자가 전자수가, 원자가 전자수가 영이에요. 그래서 영족 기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그럼 답은 일단 일 번 될 거고요. 화학결합에 적극적으로 참여한다. 화학결합에 반응할 수 있는 전자가 영이기 때문에 화학결합을 하지 않는다. 반응성이 없다. 그래서 비활성기체라고 하는 거죠. 활성이 없다. 비활성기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화학적으로 안정하다. 안정하기 때문에 폭발하지 않는다 돼야 되고요. 최외곽 전자수는 헬륨은 두 개요. 그리고 뭐 네온 여덟 개, 아르곤도 여덟 개인데 원자가 전자수는 무조건 영으로 표시를 하는 거죠. 그래서 다르다라는 거 알 수 있어요. 답은 일 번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구 번. 자, 아래 그림은 동물의 세포이다. 그래서 A는 미토콘드리아라는 거 알 수 있고, B는 알갱이니까 리보솜이네. C 핵, D는 중심체라는 거. 중심체 또는 중심립이라고도 얘기를 해요. E는 골지체입니다. 자, 세포호흡이 일어나는 곳 미토콘드리아죠. A 될 거고요. 디엔에이가 있어 생명활동을 조절하는 세포 속에 하는 핵이니까 C 됩니다. 그래서 A, C 되어 있는 거 답 사 번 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됐죠? 십 번. 단백질이 합성된데 일단 단백질 합성은 리보솜에서 합성되고요. 세포 밖으로 분비될 때입니다. 골지체를 통해서 분비가 되는 거죠. 세포 밖으로 분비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 운반되는 것은 소포체를 통해서 운반이 될 거야. 그치? 그리고 세포막을 통해서 세포 밖으로 분비가 될 겁니다. 그래서 리보솜, 소포체, 골지체, 세포막 순으로 되어 있는 삼 번이 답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십일 번 문제. 자, 그림은 세포막을 통하여 물질의 확산하는 방식입니다. 자, 단백질을 통해서 확산하는 것을 촉진 확산이라고 얘기를 해요. 촉진 확산은 단백질을 통해서 확산이 되기 때문에 분자 크기가 큰 것, 이온, 수용성 뭐 이런 것들이 촉진 확산을 통해서 이동을 하는 거고요. 인지질 이중, 이중층을 통해서 확산되는 것을 단순 확산이라고 하고요. 분자 크기가 작은 것, 그리고 지용성 이런 것들이 단순 확산, 인지질 이중, 이중층을 통해서 빠져나가는 거다. 가나 방식에는 공통적으로 단백질 통로가 관여한다. 가에서는 단백질 통로가 관여하지만 나에서는 단백질 통로가 관여하지 않는다. 그래서 기역 틀린 내용. 농도가 높은 쪽에서 낮은 쪽으로 분자가 이동한다. 맞죠? 이렇게 이동하는 것을 확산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포도당은 A, 그쵸? 수용성이니까 산소는 B, 작은 거니까. 그래서 니은, 디귿 되는 답 오 번 되는 거 알 수 있었습니다. 십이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은 용액의 농도에 따른 식물세포 상태를 나타낸 것이다 라고 나와 있어요. 자, 물이 들어오는 거잖아. 그러면은 이쪽이 안쪽이 고, 바깥쪽이 저. 그래서 삼투현상에서 농도가 낮은 쪽에서 높은 쪽으로 물이 들어오게 됩니다. 자, 얘는 들어오는 거랑 빠져나가는 거랑 같으니까 같은 거죠. 그죠? 등장액 같은 농도에 넣었다. 그럼 얘는 빠져나오니까 바깥쪽의 농도가 높을 거다라는 거, 고장액에 넣었을 때입니다.
A일 때 물이 계속적으로 들어가 결국 세포가 터진다. 얘는 동물이면은 터져, 그지? 결국 세포가 터지는 거는 동물 세포이면은 터지는데 식물 세포 있을 때는 식물 세포의 세포벽 때문에 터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역은 틀렸어. 동물일 때만 터지는 거야. B는 고장액 아니고요. 어디에 넣었을 때? 등장액에 넣었을 때 상태죠. 농도가 같기 때문에 들어오는 거 나가는 거 동일합니다. C에서 물이 빠져나가면서 요렇게 떨어졌지, 그지? 요렇게 떨어졌어요. 이 떨어지는 현상을 원형질 분리 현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옳은 것은 C 하나만 되겠네요. 그래서 십이 번의 답은 삼 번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 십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번 문제, 세포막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물었습니다. 세포막은 모든 물질을 투과시킨다. 아니죠. 옳지 않은 거 물었네요. 모든 물질을 투과시키는 거 아니고요. 얘는 선택적 투과성을 했죠. 그래서 인지질 이중층과 단백질 막에서 통과되는 것이 다르다. 그래서 반투과성 막의 성질을 가져요. 반만 통과하는 거. 그래서 이것 때문에 뭐 삼투 현상이 일어나죠. 물 같은 경우에는 삼투 현상이 일어나더라. 세포막에서 포도당은 통로 역할을 하는 단백질이 많을수록 빠르게 이동한다. 그렇죠? 이 단백질은 촉진 확산하고요. 촉진 확산은 이 단백질의 포화도하고 관계되는 겁니다. 그래서 단백질이 많을수록 더 많이 이동시킬 수 있다. 세포막의 인지질 이중층을 통해서 물질이 이동할 수도 있다. 작은 것 통과한다 그랬다. 그지? 그리고 지용성 통과한다라고 했어요. 세포막을 이루고 있는 인지질 이중층 바깥쪽은 친수성, 그지? 머리 쪽, 안쪽은 소수성. 그래서 이중층으로 나타나더라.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십사 번. 효소 농도가 일정할 때라고 물었어. 그러면 기질 반응물이야. 그지? 기질은 반응물이라고 두면 돼요. 반응물의 농도라고 두면 된다. 반응 속도 변화. 반응물의 농도가 높아질수록 반응 속도가 빨라지다가 효소 농도가 일정하기 때문에 더 이상 반응하지 않는다라는 거야. 그래서 답은 이 번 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오른쪽 그림은 체내에서 효소가 관여하여 화학 반응 속도와 화학 반응 속도, 온도와의 관계야. 자, 그러면은 효소는요, 주성분이 주성분이 단백질이에요. 그래서 온도가 너무너무 높아지면요, 단백질이 변성이 일어나서 효소의 기능이 상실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십 도 이상에서 반응 속도가 급격히 느려지는 이유는 효소가 변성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열에 의해 효소가 변성되었기 때문이다 라고 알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십육 번 문제 볼게요. 십육 번 문제.
일상생활에서 효소를 이용하는 사례. 효소 세제는요, 단백질 분해 효소, 지방 분해 효소 넣어야지 된다. 그래서 옷에 묻어있던 단백질이나 지방을 분해하면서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식혜는 엿기름에 단백질 분해 효소가 아니라 식혜를 만들 때 밥알을 넣는 거죠. 그래서 녹말 분해 효소를 넣어줘야 됩니다. 탄수화물 녹말 분해 효소를 넣어줘야 된다. 불고기를 재울 때 배를 갈아 넣는 것은 단백질 분해 효소가 있어서 불고기가 부드러워지기 때문이다. 그래서 기역하고 디귿 되는 삼 번이 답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객관식 문제였고요. 이제 서술형, 논술형 문제들을 보겠습니다. 초기 우주 진화 과정에서 최초의 헬륨 원자핵이 형성되기 이전에 이미 존재했던 입자입니다. 양성자 존재했고요. 헬륨 원자핵 다음에 원자가 나오니까 원자는 아니에요. 중성 원자는 나중에 만들어지는 거. 전자, 중성자, 쿼크, 수소 원자도 마찬가지 나중에 전자 결합했기 때문에 수소 원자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양성자, 전자, 중성자, 쿼크 이렇게 네 가지가 이미 존재했던 입자다라고 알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이 번이요. 에이에서 씨는 우주의 시작과 원소의 생성에 대한 수업에 선정된 키워드 중 일부를 나타낸 것이다. 알맞은 말을 쓰래. 빅뱅 이후 최초의 헬륨 원자핵이 만들어지는데 걸리는 시간 얼마 걸려? 삼 분 후에 헬륨 원자핵이 만들어지더라. 성운이 수축하는 동안 중심부의 온도 변화, 성운 수축하니까 중력 수축에서 온도는 증가한다. 온도 증가. 별 내부에 생성될 수 있는 가장 무거운 원소, 별에서 생성될 수 있는 가장 무거운 원소는 철이었죠. 그래서 삼 분 증가 철 됩니다. 초기 우주 진화 과정에서 밑줄 친 원소 우라늄이 처음으로 형성된 과정을 완성된 문장으로, 이런 것들 중에 완성된 문장으로 서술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그럼 이렇게 정리를 할까? 초신성 폭발에 의한 고압 고온으로 인해 철보다 무거운 원소인 우라늄이 만들어졌다.
자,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도 되고요. 만약에 철보다 무거운 원소의 만들어졌는데 철이 뭐 한다? 이렇게 잠깐 요거 지우고요. 철보다 무거운 원소, 철이 핵융합 반응을 일으켜서 핵융합 반응을 일으켜서 무거운 원소인 우라늄이 만들어졌다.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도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서술형 삼 번 문제까지 알아봤고요. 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 문제. 다음은 서로 다른 두 지역에서 측정한 연직 수온 분포야. 바람이 더 강하게 부는 지역 물었습니다. 바람이 강하게 분다는 얘기는 혼합층의 두께가 두껍다가 되는 거죠. 이거는 판단 근거의 답이 되겠네요. 그래서 답은 나 지역 될 거고요. 판단 근거는 혼합층의 두께가 두껍기 때문이다 라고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오 번이요. 다음은 직권에 대한 세 학생의 대화 내용이다. 잘못된 것은 지각은 주로 규산염 물질, 맨틀은 유동성이 있고요. 외핵은 내핵보다 온도가 낮아요. 그죠? 중심부로 갈수록 온도가 높아집니다. 그래서 학생 이름은 해열. 고친 문장은 외핵은 내핵보다 온도가 낮아 라고 되면 되겠네요. 자, 이제 서술형 육 번 볼게요. 자, 기권의 높이에 따른 기온 분포를 나타낸 것이다 라고 나와 있어. A와 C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각 층에서 나타나는 현상과 관련지어 서술하시오. 자, A가 일단 대류권이야. 그치? 대류권이고요. C는 중간권 될 겁니다. 자, 공통점은요. 공통점 대류 현상이 일어나요. 위로 올라갈수록 온도가 낮아지기 때문에 대류 현상이 일어나. 근데 차이점은 뭐가 나타난다? 대류권에서는 수증기가 존재하기 때문에 기상현상이 일어나고요. 중간권에서는 수증기가 없어요. 그래서 기상현상이 일어나지 않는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B층입니다. B층은 성층권이죠. 성층권. 성층권에는 이십에서 삼십 킬로미터에 뭐가 들어있다? 오존층이 존재하기 때문에 자외선을 흡수해서 지구상의 생명체들을 보호하는 역할을 한다라고 알면 되겠네요. 자, 팔 번 문제요.
B, C, D에 들어갈 지구 시스템 구성 요소를 순서대로 쓰시오라고 했어. 일단 어, 지권, 기권, 수권, 생물권이 A, B, C, D에 들어갈 거야. 쓰나미 나와 있어요. 쓰나미는 수권이랑 지권 사이에 암석의 풍화 침식 나와 있어. 일단 지권은 들어갈 거야. 화산재의 대기 방출, 지권, 대기니까 기권입니다. 그러면은 공통적으로 들어간 게 기역, 니은, 디귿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것은 지권이 들어갈 거야. 그러면 A가 지권이 돼야 되겠네. 맞아? 그러면 기역에 해당하는 것이 여기가 수권 될 거고요. C, 니은은 잘 모르겠다. 그치? 근데 디귿은 기권이면은 하나 남은 거 뭐 돼? 여기가 들어갈 거 생물권 됩니다. 생물의 풍화 침식 작용에 의해서 암석이 갈라지더라. 그래서 B, C, D에 들어갈 지구 시스템의 구성 요소 B는 수권, C는 생물권, D는 기권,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네요. 자, 두 번째 B와 D의 상호작용 나와 있습니다. B와 D, 기권과 수권의 상호작용 하나만 정리를 하자 그랬다. 그지? 그럼 이렇게 해수면의 위에서 부는 바람의 영향으로 해류가 발생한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돼요. 어떤 것들이 있냐면 증발현상, 그리고 태풍 발생, 해류, 금방 얘기했던 거, 그리고 이산화탄소 용해, 뭐 이런 등등등 요런 내용들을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우리 구현고등학교 작년 기출문제, 중간, 일 학기 중간고사 작년 기출문제를 한번 분석해 봤어요. 어, 내용들 잘 정리하고 중간고사 시험 잘 봤으면 좋겠습니다. 요렇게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